녹물 때문에 샤워도 못하고
이딴 집을 팔았으면 당신들이 책임을 져야지.
건설사와 통화를 해봐도
아니, 우리 아들이 지금 고삼인데 스트레스 받아서 집에를 안 들어와요. 지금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데 당신들이
속이 터지는 대화는 이어가고
책임질 거예요?
저희한테 시간을 좀 주셔야.
아까 변명하지 마시고 당장 와서 그냥 고쳐주세요.
계속되는 변명에 결국 본부장을 찾아가고
이거 수평 맞아야 돼?
고생이 많으시네요. 더운데 이거 좀 드시고 하세요.
귀찮은 듯 쳐다보는 본부장.
고객님, 이렇게 안 찾아오셔도 저희가 다 팔리면 연락드리겠습니다.
이거 제가 계약할 사람 데려오면 인센티브 주신다고 하셨죠? 몇 퍼센트 주세요?
아, 그 계약 건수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저희가 한 채당 이 퍼센트 정도는 쳐드립니다.
이거 제가 팔아볼게요.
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직접
이걸 갖고 가시게요?
네.
입주민을 구하러 나선다.
제가 선생님 기다리다가는 피부병 걸려서 죽을 것 같아서요. <laughs>